표정이 굉장히 밝아 보여요. 기분이 많이 좋은 것 같아요.
그럴 리가요. 네.
기분은 안 좋아요?
뭐 곤혹스럽게 저희가 국정감사를 받으면서 검찰이 이 상황에 있는데 기분이 좋을 리가 있겠습니까?
아, 그래요? SNS를 통해서 많이 비판했던 정치검찰들, 그 사람들 진짜 고소하다. 니네들 정말 한번 혼나봐라. 이제 정권 바뀌었으니 이제는 정말 한번 제맛을 볼 것이다. 그래서 기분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의외로 안 그러시네요.
뭐 윤석열 대통령 전 대통령님은 선배로서 감옥에 가 계시지 않습니까? 언젠가는 저도 뭐 연애는 가야 되지 않을까라 좀 생각하고 싶어서 속상해서 그렇죠.
아, 그래요? 검사로서 자부심을 느낍니까?
검사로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어떤 점이 부끄러운 게 있어요?
부끄럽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다고 말씀했습니다.
그러니까 또 공정하게 바로 제대로 된 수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동안에 이런 검찰을 비판하면서 출범한 특검이면 훨씬 모범적인 수사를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는 게 여실히 드러난 거 아닙니까?
예, 지금 수사 중에 있어서 저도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.
아니, 그건 객관적인 드러난 사실이잖아요.
예, 돌아가셨고 유서가 있는 것은 확인되었습니다.
그럼 그건 잘못된 수사죠.
예. 만약 그것이 사실이라면 잘못된 수사라고 생각합니다.
잘못된 수사죠. 그 정도가 아니라 특검을 특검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겠어요?
특검을 수사하면 될 문제지 특검을 특검할 문제가 있습니다.
특검을 수사만 하면 되겠어요?
그러니까 필요하면 입법에서 할 문제인데요.
특검은 지금 누가 수사하면 되겠어요?
특검법을 설치할지 아니면 상설특검을 할 것인지 그것은 그 부분은 입법에서
특검을 그러면 그 문제되는 특검은 누가 수사하면 좋겠어요? 동부지검에 들려드릴까요? 한번 해보세요. 예? 이번에 아마 그 특검 아마 고발이 됐을 텐데 그 동부지검에서 가져다가 한번 수사해볼 의향이 있어요?
네. 저희 직접 수사 개시할 수 있는 범위인지 관할이 있는지는 다른 문제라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.
예. 예. 뭐 대통령이 뭐 이렇게 문제되는 건 다 그 동부지검에 주잖아요. 이번에 백경정까지 파견해 주셨잖아.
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독립적으로 경찰로서 수사하게 한 여러 이유 중에 하나가 검사의 수사 개시와 관련된 부분이 입법 예고 중인데 축소될 예정이라서 만약 검찰 구성원으로서 하게 된다면 수사 개시 못할 부분이 있어서 그렇습니다.
아, 어쨌든 잘못된 건 잘못했다라고 엄정 얘기해야 되겠죠?
예, 잘못은 잘못이라고 해야 합니다.
예. 자, 있어요. 예, 굉장히 SNS로 유명해진 정치검사고, 예?
그러니까 <laughs>
또 이렇게 또 대통령의 사랑을 받아서 이렇게 또 동부지검장으로 가셨고, 이번에 백경정이라는 아주 특별 선물까지 받으셨어요. 그죠? 요즘 어떻게 수사가 잘 진행되고 있나요?
열심히 수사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SNS를 하고 있습니다만 제가 한 달에 한두 개 정도 쓰는 것에 불과해서 <laughs> 주목을 많이 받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.
예, 백경정하고 친하세요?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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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제가 그 SNS 자료, 그다음에 본인의